네, 안녕하세요. 오늘 영상에서는 비트모빅의 유통량을 계산해 볼 건데요. 이제 총 발행량을 저번, 저저번 영상에서 계산을 했었고요. 거기서 이제 묶여있는 물량을 제가 계산한 다음에 빼주면 우리가 총 유통되고 있는 비트모빅의 물량을 계산할 수 있겠죠. 그러면 이제 우리가 가지고 있는 각자의 모빅의 개수가 이제 총 유통량에서 몇 퍼센트를 차지하는지 아마 각자 계산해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우선 어, 요거를 소개를 할게요. 어, 유통량은 발행량에서 공개된 잠금 물량을 빼, 빼주면 됩니다. 그러면 공개된 잠금 물량의 종류가 어떤 것이냐? 일단 가장 유명한 거는 이제 천사백만 개, 열네 개 주소에 백만 개씩 딱딱 넣어서 그 비밀키를 금고에 보관한 물량이 있고요. 그리고 두 번째 물량 십칠 에스더블유케이라는 애가 있는데 이거는 조금 이따 자세히 설명드릴게요. 여기도 육십만 개가 넘게가 있습니다. 그리고 세 번째, 개발하다가 분실됐다고 밝힌 물량이, 이것도 구글의 해시넷 위키에 모비코인을 검색해 보시면 그걸 기반으로 보시면 되고, 어쨌든 영상에선 간단하게 설명을 해볼게요. 요 열네 개 주소는 다 공개가 되어 있습니다. 요거를 또 검색해 보시면 어디서 검색해 보시면 되냐면요, 블록체인 닷 모빅 닷 인포라고 검색을 해보시면 돼요. 그러면은 요 사이트가 뜰 겁니다. 그러면 여기 이 칸에 지금 제가 공개한 이거를 설명창에도 텍스트를 올릴 건데요. 요거를 복사해서 여기 검색을 해보시면 됩니다. 네, 그러면 그 주소에 이제 몇 개가 들어있는지 백만 개 들어있는 걸 확인할 수 있고요. 어, 열네 개 다 한번 시간 남으시면 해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일단 천사백만 개 계산했습니다. 그리고 이제 다음 친구가 이 십칠 에스더블유케이라는 건데, 얘 친구의 역사를 잠시 소개해드리면, 원래는 천오백만 개를 봉인하려고 했죠. 근데 이제 제주도에 사람이 너무 많이 오게 되면서 하나를 더 까게 됩니다. 그래서 천사백만 개만 봉인하고, 여기 예전에 커뮤니티 글을 캡처해 왔는데요. 어, 십칠 에스더블유케이 이 친구에 있는 백만 개는 어, 쓰겠다 라고 해서 이 주소가 공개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얘의 한번 요거를 또 검색해 보시면 돼요. 익스플로러에 이거를 복사하셔가지고 여기 들어가서 보시면 transaction을 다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그거를 이제 제가 해석을 해드리면, 요 엘에이 행사 배포 전에 이제 백만 개를 빼서 이제 지갑에 넣어야겠죠. 그리고 난 다음에 이제 남은 물량을 육십칠만 개가 다시 들어옵니다, 이 지갑에. 그리고 또 호주 행사에서 또 쓸 물량 육십칠만 개를 또 빼서 지갑을 만들고 남은 걸 사십 점 칠만 개가 이제 들어옵니다. 이때가 언제냐면 제 기억으로는 마지막 피날레 강연 전에 저는 확인을 했고요. 어, 그리고 이제 이십사일 이제 작가님 귀국한 이후로 짜투리 물량, 이제 제주도에서 남은 오백 개 지갑이 엄청 많겠죠. 그것들을 계속 이제, 어, transaction 보시면 들어오고 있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팔월 사일이라고 했는데 지금 팔월 팔일이고요. 어, 현재 잔고 육십만 사천 개가 들어와 있습니다. 그래서 얘도 일단 공개되어 있기 때문에 뺄 때는 뭔가 우리가 소통을 하고 나서 빼시겠죠. 그러니까 얘도 일단 유통량에서는 제외하는 것이 맞습니다.
그리고 이제 마지막 개발하다가 분실한 물량 역사를 설명드리면, 개발하다가 분실한 것이 있다. 왜냐면 컴퓨터 이게 개발자분이 하다가 시드 문구를 날려 먹었다는 거죠. 그러니까 그 시드로 만들 수 있는 여러 개의 주소가 있는 건데 그 중에 이제 좀 모빅이 많이 들어있었던 애를 공개하신 겁니다. 그래서 이 우리의 모빅의 이제 하드포크한 첫 번째 블록인 오오육칠육공을 들어가 보시면 그때 처음 채굴한 주소가 있어요. 이때 채굴한 주소에 들어가 보시면 얘가 사십팔만 개가 넘게 들어있습니다. 근데 이거를 이제 잃어버렸다고 하셨으니까 이거는 뭐 계속 확인해 보면 됩니다. 어, 여기서 조금이라도 빠지면 거짓말을 한 건데 뭐 그럴 확률은 낮다고 보고요. 일단 여기는 transaction은 안 떠요. 요거를 들어가 보시면 뭐가 transaction이 너무 많으니까 그거를 복구하는데 실패했다 뭐 그런 걸 거고, 아마 블록체인 장부에는 그대로 남아 있을 겁니다. 어쨌든 이 개수가 줄어들면 사십팔만 삼천칠백육십칠 개에서 하나라도 줄어들면 이거는 이제 더 이상 묶여있다고 할 수 없는 거죠. 비밀키가 복구됐거나 애초에 분실이 안 된 물량인 거죠. 그리고 얘는 제가 저도 예전에 익스플로러를 한번 쭉 하면서 채굴 지갑들을 이렇게 분석해봤지 않겠습니까? 그러다가 얘는 왜 이렇게 많아 모빅이 해가지고 기-, 따로 기록을 해뒀는데, 그 예전에 그 제가 기록을 해둘 때 구만 삼천구백 개가 있었고 이 주소에. 근데 또 최근에 그 제 자료를 기록해둔 자료를 검색해 보니까 여전히 구만 삼천구백 개가 있는 거예요. 그래서 어, 혹시 이것도 오테버스에서 분실한 물량인가 해서 제가 공식적으로 질문을 했고, 어, 일단 그 답변을 들었습니다. 얘도 비밀키를 분실한 물량이 맞기 때문에 얘 두 개를 합쳐서 오십칠만 칠천육백육십칠 개는 어쨌든 분실 물량, 그래서 총 발행량에서 유통량을 계산할 때 제외해줘도 되는 물량으로 이렇게 계산을 했습니다. 네, 총 발행량은 저번에 했지만 한 번 더 말씀을 드리면, 어, 우리가 하드포크 하기 전까지 영 블록부터 오오육칠오구 블록까지는 이제 비트코인과 모빅이 역사를 공유하는 물량인 거죠. 그래서 천칠백사십오만 구천오백 개는 이제 비트코인 유저들은 보유를 하고 있을 거고, 근데 여기서 뭐 이게 매우 일부만 모빅으로 청구가 될 수 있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이제 비트코인을 하드포크한 이후 블록 오오육칠육공 블록부터 지금까지, 지금 사실 칠십삼만 이천 블록 안 되는데 지금 그건 어, 어디서 확인하실 수 있냐면 다시 모빅 익스플로러로 오셔서, 어, 여기 latest blocks 최근 블록 보시면은 칠십삼만 천칠백팔십사, 이게 십 분마다 이제 한 블록씩 올라간다고 보시면 되고요. 어, 저는 계산을 위해서 칠십삼만 이천 블록까지 총 발행량을 계산해 봤습니다. 그래서 어, 그거는 제가 요 정리를 해놨는데 요 화면을 멈추시고 한번 계산을 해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지금 이 물량에서 하드포크한 이후 물량에서 처음 지금 봉인되어 있는 천사백만 개를 빼고, 그리고 십칠 에스더블유케이 주소에 육십만 사천 개 물량을 빼주시고, 그리고 개발 중에 분실된 것으로 추정되는 물량을 빼주시면 우리가 지금 유통되고 있는 모빅의 총량은 사백칠십칠만 오천 개라고 보시면 되고요. 오백만 개가 안 된다, 이렇게 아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다음으로 중요한 거는 이제 반감기죠. 모빅도 똑같이 비트코인과 하드포크 했기 때문에 반감기가 있는데, 중요한 거는 우리가 모빅을 채굴을 중단한 시점이 있는 거죠. 이천이십 년 하반기부터 한 이 년 쉬었을 거예요. 그래서 비트코인보다 반감기가 미뤄졌습니다. 그래서 그걸 계산해 보겠습니다. 요걸 제가 계산할 때는 칠십삼만 팔백 블록이었는데 뭐 어차피 똑같으니까요. 예, 칠십삼만 블록에서 어떻게 반감기를 계산하는지를 보여드리겠습니다. 어, 이십일만 블록마다 반감기가 있으니까 팔십사만 블록에서 이제 지금 현재 블록을 빼면 얼마나 남았는지가 나오는 거죠. 그리고 이게 한 블록당 십 분이니까 하루에 이제 백사십사 블록이 나오는 거죠. 이십사 시간에 각 한 시간에 여섯 블록이 나오니까 백사십사 블록이 하루에 나-, 채굴됩니다. 그러면 남은 물량을 며칠 남았는지를 계산해 보시면 칠백오십팔 일이고 그게 이 년 일 개월 정도 됩니다. 그러니까, 어, 우리 지금부터, 지금부터 이 년 일 개월을 더하면 대략 이천이십오 년 구월 초 전후로 이제 한 블록당 채굴되는 모빅의 양이 육 점 이오 개에서 삼 점 일이오 개로 이렇게 줄어든다. 그리고 아마도 가격 상승을 예상할 수 있을 것이고, 사실 이미 이때쯤 되면 우리 모빅은 이제 승부가 나 있을 거예요. 어, 모빅이 어마어마한 가격이 되거나 아니면은 뭐 가능성은 없긴 한데 뭐 제로로 돌아가 있겠죠. 그렇지만 우리는 저, 제가 첫 영상에서 아마 그렇게 얘기했을 거예요. 이 년 안에 승부가 날 거다. 그러니까 요거는 이 년이 지난 제 시점, 제 채널의 첫 번째 영상을 내렸느냐, 이 채널 닫고 이제 죄송합니다 사과를 하느냐, 아니면은 뭐 내가 살아했제 할지는 이제 그때 가면 알 수가 있는 거죠. 네, 이렇게 반감기를 계산해 봤습니다. 네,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